그래요.
자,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예.
다음은 닉네임 난 아이유가 아니야 님이 보내신 사연.
아니지 그럼.
그럼 아니지.
25살 평범한 직장녀입니다. 제겐 3개월째 만난 21살 남친이 있습니다. 오.
4살 연하군요.
아는 동생으로 만나 남친의 대시로 사귀게 됐는데 연하는 처음이라 뭐 어리고 풋풋한 매력에 넘어갔어요. 그런데 첫 데이트 날 평범한 전 난생 처음 받아보는 시선 집중에 놀라고 말았어요.
야, 저 남자 좀 봐봐. 장난이야. 그때 베겠다.
얼굴 완전 작아. 어디 연습생인가? 완전 연예인.
아유, 학생 어쩜 이렇게 가꿔놓은 밤털 같이 생겼군.
네? <laughs> 네?
너무 어려웠어 이거는.
밤털?
밤톨,
밤털 같이 생겼다.
네.
밤.
밤. 얼마 전에 김조한 씨 만났는데 진짜 한국말 하나도 못했대잖아요 옛날에.
예.
이 밤의 끝을 잡고를 이 밤 있잖아요.
네.
밤의 끝을 잡고 라고 생각했대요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예, 이 밤이 뜨거우니까 밤의 끝을 잡고 <laughs> 있는 나의 사랑. 예, 진짜 잠실로 널 보내야겠지. <laughs> 잠실로 진짜 그랬대요.
그렇게 생각하고 불렀는데도 참
그러게.
그럼요.
잘했네요.
어떻게 밤털
그리고 그 노래 되게 무섭다. 나의 입술이 너의 하얀 어깨를 감싸 안는다는 표현이 되게 무서운 거예요.
응. 입술로.
입술이 얼마나 두꺼우면 나의 입술이 너의 하얀 어깨를 감싸 안아 이렇게.
응. 80년대 공포 영화도 아니고.
네.
응.
자, 죄송합니다.
그래요. 사실 제 남친은 세상 혼자 사는 이기적인 외모의 소유자예요. 요즘 말로 정말 외모 갑이죠. 183cm에 76kg, 강동원만큼 작은 소두에 이나영처럼 긴 목, 쇄골은 어깨까지 일자 뚝 떨어지고 어릴 때 수영을 해서 몸 라인도 예뻐요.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넓은 어깨, 잔근육 많은 소지섭 몸매.
아이고.
근데 또 클 건 다 커요. 성시경 씨처럼요.
아이고.
<laughs> 같이 길 가다 보면 여자 둘 셋은 기본으로 돌아봐요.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닌 거죠.
근데 저 남자 옆에 오징어는 뭐야?
글쎄, 매니저인가? 누나인가 보지. 한 번씩 신이 유전자 몰빵하잖아.
매니저인가?
아우.
유전자 몰빵.
아닌데 삼각지 꼈잖아. 대박, 완전 헐. 여자 재벌집 딸인가 봐.
저 평범하게 생겼고 평범하게 살아와서 누구한테 비호감 사본 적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얘랑 사귄 이후로는 어딜 가나 여자들의 표적이 됩니다. 뿐만 아니에요. 자기 아까 폰 봤는데 무슨 아침부터 여자들 연락이 그렇게 와.
아, 모르는 애들이야. 나 고딩 때부터 그랬어. 맨날 아침마다 모르는 애들이 막 모닝콜 해주고 문자 보내주고. 이제 그냥 그러려니 해.
솔직히 처음에는 수군대는 여자들 때문에 우월감도 느꼈지만 이제 정말 불안해요. 걸핏하면 남친이랑 얼굴 크기 비교당하고 어디 가서 남친이랑 단둘이 붙어서 속 시원히 사진 한번 찍은 적이 없어요. 항상 뒤로 뒤로 이렇게 빠져야 하고 남친이 더 예쁘네 어쩌네 수군거리는 거 들어야 하고.
왜?
아, 열받겠다.
그러다 최근에 드디어 남친과 1박 2일 여행을 가게 됐어요. 밤이 돼서 한창 분위기가 무르익는데 남친이 빠뜨린 게 있다며 편의점에 갔어요. 에이, 이런 거 미리 챙겨야지.
뭘죠?
네?
뭐죠?
콘도에 놀러 가면 당연히 <laughs> 뭐 맥주나 뭐 이런 것들 뭐 예, 주정부리 할 것들 사가야죠.
그렇죠. 예. 그래, 과자 이런 거 진작 챙겼었어야지.
그럼요. 근데 분위기 다 잡아놓고 간 애가 30분이 지나도 안 돌아오는 거예요.
또? 아유.
그래서 주섬주섬 옷 챙겨 입고 가봤더니
오. 아니, 동생 번호 좀 주고 가라니까.
아, 저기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전 일행이 있습니다.
일행? 뭐 여친? 괜찮아. 이해해. 자기 같은 남자는 독식하는 것이 아니야. 그래도 번호 줘.
저기요! 이 사람 제 남자친구거든요?
후, 야, 봐. 야, 뻥을 치려면 그럴듯하게 쳐라 좀. 세상 어디 오징어 뭐 물감이 얼굴이 막 흘러내리고 막 이렇게.
아유,
어디예요, 고향이? <laughs> 전라도 같기도 하고 뭐 경상도 같기도 하고.
남파 간척 같기도 하고.
네.
리조트에서 만취한 여자들한테도 둘러싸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이 남자. 아, 여자랑 비교당해도 기분 나쁠 판에 너무 예쁜 남친 외모 때문에 비교당하는 마음 누가 알아줄까요?
아.
남친 미모 때문에 지금 성형수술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아유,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요.
절대 하지 마요. 여친이 있어도 매일 하루 한 번 번호 따이는 남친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허. 지금 이 남자가 행동이 잘못됐어요. 단호하게 해야지, 단호하게. 근데 뭐 어떻게 해.
그럼 동생 번호 좀 주고 가라니까 그러면 꺼져.
응.
뭐 하는 사람이야? 한두 번 얘기하면 알아들어야지.
아니 뭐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아니면 그냥 도망가던가 거기서.
꺼져, 진짜 좋아. 꺼져, 꺼져.
꺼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
아니 그리고 모르는 애들이 모닝콜을 해주면 화를 내야죠. 응? 왜 이런 걸 다 받아주냐고. 태도에 문제가 있어요.
아,
저는 이 남자랑 아까 그 거절 못하는 여자랑 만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비슷해요. 예, 굉장히 비슷해요. 우리 늘 하는 거 있잖아. 연애를 하는 것도 서로에 대한 배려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그렇죠.
이 남자는 배려가 좀 부족한 거죠.
아, 더.
여자한테. 스트레스 받지 솔직히 이러면은 받겠지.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요즘은 진짜 남자애들 이렇게 예쁘게 생기고 몸 좋고 와, 우리나라가 진짜 달라졌어요.
장난 아니에요.
저 그거 너무 신기해요. 한 10년 동안에 얼굴이 요만해지고 이렇게 이러고 키는 이러고
맞아. 허리가 짧아지고 다리가 길어지고.
다리가 길어지고.
왜냐하면 신동엽 씨 같은 몸이 정상이거든요, 한국 사람은.
그럼요.
이제 허리가 길어지는 거예요, 크면.
허리가 좀 길고
진짜 깜짝깜짝 놀라죠.
근데 경제만 그렇게 그냥 60년 동안 경제만 그렇게 빨리빨리 되는 줄 알았더니 이거 다 유전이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호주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뭐 우리나라 얘기하는 거야? 어디 얘기하는 거야?
대한민국 경제가 OECD에서 뭐 12 들어갈 정도인데요.
응.
유전은 그렇게 금방 안 바꾸잖아요.
되게 빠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기한 것 같아.
아, 저기 써있네. 80년대, 그쵸. 이덕화, 박상원, 이영하.
이영하.
이영하 씨.
와, 대단했었죠. 대단했었죠.
90년대에는 미남에서 꽃남으로 장동건, 배용준, 류시원, 정우성.
2000년대에는 꽃남이 됐습니다. 조인성, 강동원, 현빈, 호리호리 길쭉.
호리호리 길쭉.
2010년대는 여자보다 예쁜 꽃남. 송중기, 이종석, 김수현, L, 인피니트.
인피니트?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막 쓴 거 아니죠? 우리 저희 누나 때인데요.
극단적인 거? 예.
신동엽 씨 때죠. 그러니까 책받침 이런 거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아, 그럼.
피비 케이츠, 소피 마르소.
브룩실즈.
브룩실즈.
브룩실즈가 그때 한창 정말 인기가 많을 때 아주 어렸을 때 누드 사진이 이렇게 나왔던 거 알아요?
아유, 그런 걸 챙겨보고 그래요.
아니, 챙겨보는 게 아니라 그때 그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 있어. 남들 딱지 모을 때. <laughs> 야, 이거 사라, 이거 사라. 이렇게.
그 파가 있었어요.
브룩실즈, 소피 마르소.
파가. 피비 케이츠 좋아하는 파가 있었고 브룩실즈 좋아하는 파가 있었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리차드 딘 앤더슨이죠.
그렇지.
예, 맥가이버.
맥가이버.
맥가이버. 그때 맥가이버 머리가 한참 유행일 때 그런 웃긴 얘기가 있었어요.
예, 그죠.
그래서 미용실 가가지고 맥가이버 머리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잤는데 갑자기 빠글빠글빠글 돼가지고 뭐예요?
미용실
맥가이버 머리 해드릴까? 맥가이버가 그 제트카 몰고 다니는 사람 아닌가?
검정차 타고 다녔어.
그래가지고 웃긴 얘기.
다 헷갈리지.
아, 키트.
키트카. 예.
전격 제트
제트
제트 작전.
작전 키트.
예.
그 사람 머리가 빠글빠글빠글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옛날 얘기다.
맥가이버의 해리 딘 앤더슨, 뭐 하셀호프, 그리고 에어울프의 에어울프 주인공하고 되게 헷갈려요, 사람들이.
에어울프, 그렇지. 아, 맞아, 맞아, 맞아.
해리 딘 앤더슨하고 그리고 V의 도노반하고.
예. 아, V, 다이애나, 도노반.
V.
아, 진짜 재밌는 거 많았었는데.
에이트 공대.
에이트공대.
아, 우리 아스팔트.
아스팔트.
감독님. 아. 에이트 공대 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에이트 콩대 맞아요. 에이트 콩대도 있었죠.
저 에이트공대 노래가 너무 너무 좋아요. 빰빠밤빰 빰빰빰 빠바빠빰 빰빰빠밤빰 너무 좋아.
아, 맞아, 맞아.
근데 맥가이버도 노래
다라다리란다란다라라 짜라짜라짜라짠 짠이잖아요.
이거 피아노로 치는 거 인기였어. 빠밤빰빰 빠밤빰 빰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짜짜짜짜짜짜짜. 어떻게 끝난다고 노래 아까 작곡하면?
<laughs> 딴딴딴딴딴딴
딴 빰.
솔솔. 어쨌든 갑자기 옛날 생각이 이렇게 나네요.
아, 진짜 우리 되게 늙은 방송 같아. <laughs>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내 남자.
돈 많고 머리 좋고 성격 좋은데 못생긴 여자. 돈 없고 머리 나쁘고 성격도 진짜 안 좋은데 정말 예쁜 여자.
아, 이거 쉬워요.
이네요.
못생긴 여자.
못생긴 여자?
못생긴 여자.
자, 그럼 지금부터 어느 정도 못생겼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아, 그래. 허지선 어때? 허지선. 어때?
아니야, 허지선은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은데요?
그래?
괜찮을 것 같아.
제 정도.
김구선. 김구라랑 똑같이 생겼는데.
나는 그냥 독신으로 살래.
<laughs> 김구선. 고민한다.
이 생긴 거 나름대로 뭐 중요하지만 평생 갈 사람이면 오히려 성격이나 뭐 다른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김구라 정도면 나름대로 생긴 거 좀 중요하다고 다시 느끼더라고요.
오. 돈 없는 건 상관없어.
나이 뭐
그잖아.
그렇지. 근데 성격이지.
예. 노약자한테 막 꺼지라 그러고 막 성격 더러운 거잖아 그게.
물론 뭐 외모가 출중하면 좋죠. 근데 결혼은 내면을 봐야 돼.
그럼.
진짜 성격을 봐야 돼요.
그쵸. 좋은 만났을 때.
신동엽 씨가 취해가지고 시경아 마지막으로 형이 너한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 있는데 그건 네가 꼭 받아갔으면 좋겠다고. 뭐냐 그랬더니 결혼할 여자를 자기한테 보여달라고. <laughs> 형이 판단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 형이 너한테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라는데 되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laughs> 내가 결혼할 여자를 본인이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결혼 전에는 아무리 그걸 생각해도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맞아요. 속을 봐야죠. 근데 속을 봐도 또 잘 안 되는 게 결혼이야.
진짜 괜찮. 그렇긴 하죠. 예. 다시 할 생각 있어요?
없어요. 예. 제 인생에 한 번으로 속해요.
또 이렇게 슬프게 가.
아니야, 슬픈 거 아니야. 얼마나 즐거운데 나.
미란다 그
미란다 커 지금 봤으면 연애 중이래잖아. 지금 호주 부자랑.
아니 그것도 깨질 수도 있는데.
축가 불러줄게. 사랑의 제서약. 그토록 바라던 시간이 또 왔어.
또 왔어요.
사랑의 제서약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뭐 결혼은 정말 성격을 봐야 되고 내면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연애할 때는 저는 좀 이런 사람도 만나보고 좀 저런 사람도 만나보고 이런 마음고생도 해보고 저런 마음고생, 이런 상처 저런 상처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남자친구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은데 감수할 필요 있어요, 저는.
그냥 잘생기고 젊은 남친구가 있는 걸 행복해하면서 예쁘게 잘 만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대화는 꼭 한번 해보시라는 거, 남자분하고.
그래요.
자, 오늘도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그린라이트 사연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8년째 미국에서 유학생활 중인 22살 여자아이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학교로 편입한 25살 오빠가 한 명 있는데요. 이 오빠는 180에 공유와 이승기를 빼닮은 훈남인데요. 며칠 전에 제 생일 파티에서 친구들과 이 오빠랑 다 같이 놀게 됐어요. 그러다가 제가 생일주에 훅 가가지고 잠깐 자다가 눈을 떴는데 제 침대에 누군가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제 코 바로 앞에 그 훈남 오빠가 떡하니 누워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전 술 기운도 남아있는 상태였고 뭔가 부끄러워서 급히 등을 돌려 누웠는데요. 근데 몇 분 후에 오빠가 장난 섞인 말투로 남녀가 침대에 누웠을 때 등 돌리는 건 침대에 대한 매너가 아니야. 당황하면 어색해질 것 같아서 일단 웃어 넘겼어요. 아무튼 그렇게 그날 술자리가 끝나고 다들 돌아가는데 오빠가 갑자기 다음에 또 올게. 다음에 잘 때는 마주보고 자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이 오빠만 만나면은 막 괜히 부끄럽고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또 얘 내 거야. 나랑 단 사이다. 그날 너네도 다 봤잖아. 둘이 누워있는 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아, 왜 저한테만 이렇게 짓궂게 하냐고 민망하잖아요 라고 했더니 어떤 장난을 쳐도 그냥 귀여운 동생이지. 아, 왜 넌 떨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무렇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일부러 마음을 숨기려고 이런 말하고 행동을 하는 건지 이거 그린라이트 맞나요?
이 정도면은 남자도 어느 정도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건 맞는 것 같아 나도. 왜냐하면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여자가 자는 데 가서 옆에 누워있진 않아요.
아우, 그럼요.
그건 100%예요.
그건 맞는데 세상에 마음이 맞다고 해서 무조건 그린라이트는 아니잖아.
그 근처에 가서 있다는 건. 아, 그렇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남자가 마음이 아예 없진 않은데 지금 되게 만만하고 장난을 치는 게 재밌고 솔직하지 못하고 뭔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응답하라 응답하라 1994에도 보면은 그 쓰레기랑 나정이랑 뭐 장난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네.
키스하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지금.
키스하고 이제 진짜로 목걸이 선물 주고 이런 게 그 마음이 있다니까요. 제가 볼 때 있어요.
발전 가능성이야, 늘 뭐.
발전할 가능성은 있죠. 원래 자다 옆에 남자가 있으면 어머 어머 하면서 이렇게 확 나가야
그치, 그치.
그럼.
되는데 어머 이게
그게 정상이지.
자꾸 생각해 보니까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예, 맞는 것 같아요.
예.
왜?
그래, 맞아 이거는.
이거 아니 서로 여자가 더 신호 보내면 내가 봤을 때 분명히 둘이 사귈 수 있는 상황인데 여자가 너무 착하게 받아들이고
지금 왜 눌렀냐면 그냥 평상시에 장난하는 건 장난이에요. 근데 잠들었을 때 그 옆에 가서 이렇게 뭘 지켜보든 지킨다는 거는 일단 호감이 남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이 오빠가 지금 되게 장난치고 개구지고 뭐 이런 느낌이지만 속으로는 지금 이 사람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나랑 같이 잠 살잖아.
어.
저쪽에서 도망간 줄 알았어 막 그런 거예요. 지금 사람들 앞에서만 그러고.
그래, 그러면 시원하게 가자. 그래, 시원하게 뭐 여자고 한번 해봐.
그래.
원래 남자들이 쑥맥이 많다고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오빠한테 먼저 어떤 식으로 말하면 좋을까요?
영화 보러 가자고 하거나.
응?
아니면 새로운 침대 사야 된다고 같이 자러 가자고.
왜?
침대에서 이렇게 일이 다 시작한 거잖아요.
아, 이 침대는 이미 예의를 지키지 못했으니 예의를 지킬 수 있는 침대를 사러 가자. 그런 거야?
어.
그렇죠. 영화 너무 식상하잖아요,
이게
아니, 식상한 게 제일 안전하고 제일 전통적이고 성공 확률이 높은 거야.
솔직히.
기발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럴 때는.
어. 어, 그럼.
아니면은 한번 먼저 떠보는 건 어때요? 오빠, 솔직히 나 그날 침대에서 내가 계속 자고 있었다고 생각해? 나 다 기억해. 먼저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했으면 해서.